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주영티비에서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미련하지만 위대한 시도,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음, 여러분들에게 미련한 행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어, 제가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깨닫게 된 논리적인 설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무리 논리적이라 할지라도 정말 미련하고 바보 같은 시도예요. 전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중에 이 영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구세주로 믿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도전을 합니다. 도전! 일 단계 질문을 할게요. 만약에 이 세상을 만든 존재가 누구이든지 실제로 존재한다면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을 과학도 첫 시작이 뭐냐면 우연성이라고 해요. 우연히 어떤 부딪힘과 폭발로 이 우주가 생겼고, 어떤 우연히 미생물이 육지 위로 올라오거나 미생물이 어떠한 환경으로 인해서 인간으로 진화되는, 동물들로 진화되는 우연한 어떤 계기가 있었다고 말해요. 이 우연한 계기. 여러분, 정말 우연한 계기로 이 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졌을까요? 이런 얘기랑 똑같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돌과 돌을 쾅 부딪혀서 돌이 쫙 깨지면서 아름다운 조각상이 만들어질 확률. 우연히 내가 도끼로 나무를 쾅 찍어서 그 나무가 집이 될 확률, 나무로 만들어진 집이 될 확률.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몸, 우리의 육체를 현미경으로 보면 볼수록 놀라운 게 뭐냐면요, 인간이 만든 것은요, 현미경으로 확대하면 확대할수록 거칠고 조잡하고 지저분하고 기스가 있대요. 근데 여러분, 인간의 육체의 어떤 부분도 현미경으로 확대하면 확대할수록 세포는 음, 더 매끈하게 동그랗고요. 뭐 너무 핵들은 어쩜 이렇게 만들었을까? 완벽한 형체를 지니고 있대요. 확대하고 확대하고 확대할수록요. 근데 여러분, 이게 우연히 만들어졌다고요? 가능해요? 그럼 그 우연은 왜 일어났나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해봅시다. 그 우연을 일으킨 존재가 있다면요. 그럼 그분은요, 일 번.
그분은 분명히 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었기 때문에, 좋은 의도로 만들었기 때문에 선하고 의롭고 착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그는 분명 장난삼아 세상을 만들어 놓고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손을 놓고 있는 존재일까요? 한번 이 세상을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 놓은 집도 보세요. 여러분들 집 만들어 놓고 책임이 안 돼서 막 도망가고 있는 사람을 이 세상을 만든 사람이라고 믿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 한번 정직하게 무조건 저에게 반대하려고 반감을 갖고 행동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세상을 만든 사람이 있다면 누굴까요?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바보가 아닌 이상 일 번이겠죠. 맞죠? 그러면 일 번을 기억한 상태로 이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단계로요.
여러분, 그럼 두 번째 질문 좀 할게요. 만약에 그 존재가 이, 이 세상을 만든 사람이니까, 이 세상의 주인이니까 나중에 심판자로 다시 온다면, 이 세상을 심판하는 공의로운 재판관으로 온다면 어떤 심판자였어야 될까요? 아까 의롭고 착한 사람이라면서요. 그럼 어떤 사람이어야 될까요? 일 번, 지은 죄를, 죄 지은 사람을 제, 뭐 능력이 무한하니까 그냥 봐주고 눈 감아주는 여유를 가진 좀 이렇게 배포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어, 고개가 끄덕여지죠. 그리고 저도 죄를 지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솔직히 죄를 지은 게 있으니까요. 그냥 눈 감아주는 사람 좋잖아요. 그렇죠? 이 번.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이라는 분이 신이고 아까도 말했지 선하고 공평한 분이라면 죄의 대가를 공정히 치르긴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사실 여러분들 객관적인 답을 찾는다면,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의 대학 입시를 가름할 중요한 한 문제라면 정답을 찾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답은 이 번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사실 여러분들을 만든 세상의 심판자가 일 번이었으면 좋겠잖아요. 그쵸? 사실 나도 그래요. 옛날엔 나도 그랬어요.
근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일 번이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부모님이 살인을 당했어요. 이게 실제라고 생각해보세요. 살인을 당했는데 그 살인을 한 사람을 잡았어요.
살인자를 잡았다고요. 근데 재판관이, 이 세상을 만든 재판관이 자기는 무능, 자기는 무한한 능력이 있고 자기는
여유가 있다고, 돈이 많다고, 아니 자기는 착하다고 그 살인자를 그냥 봐준다. 그냥 죄가 없다고 해준다. 여러분들에게 그 사람은 의로운 재판관인가요? 여러분들에게 그 사람은 공평한 심판자일까요? 아니죠, 여러분. 바보가 아닌 이상 절대 그럴 수 없죠.
그럼 다시 한번요. 답이 이 번이 맞나요? 네. 조금 뭐, 뭐 미덥지 않지만 뭐 고개를 끄덕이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럼 삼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답한 바로 그분이 구원자이고 창조주라면 우리의 죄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공평하게, 의롭게 처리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좀 부담되죠? 여기서부터 안 보고 싶죠? 한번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봐주시겠어요? 일 번. 지은 죄를 능력이 무한하다고 그냥 봐주고 눈 감아주는 여유를 부린다. 이 번. 공평한 존재가 선한 것이므로 죄의 대가를 공정하게 평가하고 진행한다.
이제 답을 말할 수밖에 없죠. 이 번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대가를 치러야 될까요? 지옥이죠, 여러분. 왜 내가 지옥이냐고요? 어, 왜 내가 지옥이야? 나 착하게 살았어. 너는 지옥 갈지 몰라도 나는 착해, 임마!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그분이 지옥에 안 가게 구원자를 준비하신 선하고 의로운 분이라면 어떤 구원자여야 될까요? 일 번이요. 능력이 무한하시니까 됐다 치고 그냥 슈퍼맨 같은 사람을 딱 내려보내셔서 내가 너희의 죄를 사노라.
어, 내가 그냥 너희 죄 없다고 해줄게. 깨끗이 씻겨줄게. 싹싹싹싹싹. 완전 청소의 달인 아니면 빨래의 달인이어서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를 씻겨주시는 분.
이런 슈퍼맨이면 될까요? 이 번. 공평하고 선하다고 했으니까 됐다 치고는 안 되고요. 그 빚을 누군가 다 갚아줘야 된다. 그리고 완전한 자유를 선물해줘야 된다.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빚을 일억을 졌다 칩시다. 근데 여러분들이 일억의 빚을 한 구천오백만 원만 갚고 아직도 오백만 원의 빚이 있다면 당장은 좀 여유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 오백만 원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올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들을 잡아끄는 족쇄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그냥 됐다 치고 해주면 그 남아있는 죄는요, 그 남아있는 더러움은요, 주님이 하실 겁니다. 이 미련한 전도가 위대한 시도가 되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구독, 구독! 구독, 구독!